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시선으로부터입니다. 화수는 식탁에 앉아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그림을 보고 있었다. 작고 푸른 추상화. 매일매일 새로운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 그림이었다. 화가에 대해 알아보면 누군가의 부인이란 설명이 먼저 오는 것에 아련함을 느꼈었다. 십 년 전 세상을 뜬 할머니를 깨워 날마다 이 모멸감을 어떻게 견뎠느냐고 묻고 싶은 마음이다. 어떻게 가슴이 터져 죽지 않고 웃으면서 일흔아홉까지 살 수 있었느냐고. 할머니가 유언장에 이 파란 그림은 화수 주어라 써둔 것을 떠올리면 언제나 조금 울고 만다. 할머니는 화수가 그 그림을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던 것이다. 몸을 일으키는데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에너지가 든다. 오전만 지나도 지친다. 할머니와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할머니의 죽음은 화수에게 이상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할머니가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되었다. 할머니는 대중의 가벼운 사랑과 소수의 집요한 미움을 동시에 받았다. 쉽사리 희미해지는 사람이 아니었다. 시대에 따라 다른 평가를 받았는데 세상을 뜨고 십 년이 지나자 사람들이 어디선가 자꾸 조각글과 영상들을 발견해냈다. 명은 이모가 말했다. 엄마가 우리 정말 열심히 먹여 살렸다. 온갖 쪽글들 마다하지 않고 쓰면서. 할머니가 쓴 책은 스물여섯 권이 있다. 네 권쯤 읽었을 때 화수는 생각했다. 할머니는 왜 마티아스 마우어가 학대자였다 말하지 않았을까? 그 망할 자식은 할머니에게 나이프를 던졌는데 말이야. 할머니의 팔뚝 바깥쪽엔 흉터가 남았었다. 심시선 여사의 유일한 며느리 난정이 얘기한다. 우리 어머니 늘 소문과 분쟁에 휩싸여 사셨으니 그런 면이야 가족으로선 신경 쓰였지만 편애가 없어서 편했어. 아들에 대해서나 딸에 대해서나 자기 자식에 대해서나 데려온 자식에 대해서나. 난정은 딸 우윤이 아플 때 머리를 통째로 다른 세계에 담가야만 했다. 끝없이 읽는 것은 난정이 찾은 자기 보호법이었다. 그렇게 가까스로 키워놓았더니 미국으로 날아가 버렸지, 내 딸. 난정은 우윤이 보고 싶어 우는 대신 책을 읽었다. 딸이 남기고 간 빈 공간을 책으로 채웠다. 어느 날 심시선 여사가 난정에게 말했다.
너같이 많이 읽는 애는 언젠가 쓰게 된다. 아니요, 전 그런 욕구는 없는데요. 넌 나보다도 많이 읽잖니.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다고. 독일어, 영어, 일본어까지 사용하는 시어머니. 이십 세기의 숨막히는 참혹함에서 살아남아 여러 언어를 마구 섞어 생각하는 작고 완고한 머리를 보며 난정은 어떻게 테두리를 만들고 울타리를 쳐야 할지 난감했다. 뭐든 쓰렴 출판사를 알아보자. 어머님, 저는 쓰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전 읽는 걸 좋아하는 거지 쓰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난정은 딸 우연을 일 년에 한 번 혹은 두 번 딸을 만났고 그것은 이제 살면서 운이 좋아야 서른 번 남짓 더 볼 수 있다는 이야기다. 천구백구십육 년 심시선 여사의 예술대학 초청 강연 때 말이다. 아무 것에도 애착을 가질 수 없는 날, 죽음으로, 죽음으로 향하는 내 안에 나선 경사로를 어떻게든 피해야겠다고, 구부러진 스프링을 어떻게든 펴야겠다고, 스스로의 비틀림 부분을 수정하는 것, 매혹적으로 보이는 비틀림일수록 그 곁에 어린 환상들을 걷어내십시오. 직선으로 느리게 걷는 것은 단조로워 보이지만 택해야 하는 어려운 길입니다. 엄마가 자살했을지도 모른다고 명예남매는 오래 의심했었다. 아니래. 요즘 약은 좋아서 잠깐 거르거나 왕창 먹는다고 죽지 않는데. 명애의 얼굴이 밝아지던 걸 명언은 기억한다. 시선은 그냥 자식 손주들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생일까지 꽉 채우고 세상을 뜬 것이었다. 죽음의 방식도 정말 시선다웠다고 받아들일 수 있었다. 난 가끔 엄마 무덤 만들 걸 후회해. 먼 바다에 뿌리라고 해서 뿌렸더니만 찾아갈 곳이 없어졌어. 천구백팔십사 년 심시선 여사의 글입니다. 입안에 말이 고이는 것을 보니 봄이 온 듯하다. 나의 작고 방치된 정원에는 수반이 하나 있고 새들이 와서 몸을 씻고 간다. 그 모습이 내 아이들 어릴 적을 닮았다. 막내의 어머니인 조마리 씨가 그 아이와 함께 맡긴 아마릴리스 화분. 어마어마한 붉은색 꽃이 피면 존재감이 지독히 강렬하여 다른 것들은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둘 다 잘 키우며 기다리려고 했는데 마리 씨는 사고로 타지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다. 세상 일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으며 좋은 사람도 나쁜 일을 당한다. 이천구 년 미술 잡지 마티아스 마우어의 미공개작 여덟 점이 독일 뒤셀도르프 코넬리우스 슈트라세의 한 건물 증축 과정에서 발견되었다. 미주 여행 중 만나 동행하였던 심시선을 그린 것으로 보이며 복원 과정을 거쳐 특별 전시될 예정이다. 할머니의 초상화가 호노룰루 미술관에 도착해 있다. 처음 이 그림을 발견됐을 때 우유는 할머니, 할머니 누드화가 발견됐다고 난리 났어. 뭐라고? 그 그림의 할머니는 약간 고개를 뒤로 젖힌 채 안락의자에 나쁜 자세로 앉아 있었다. 같은 자세로 반세기를 건너온 것이 대단해서 우유는 웃고 말았다. 할머니가 독일에서 지낸 기간은 칠 년 남짓. 세간에서는 마치 마티아스 마우어가 할머니 일생일대의 사랑이었던 것처럼 이야기한다. 사랑이 아니었다고 되풀이해 말했는데도 말이다. 독일 회화 거장 중에 한 사람, 전성기에 자살한 후 끝없이 애도받고 있는 비운의 예술가. 애도받는 만큼 할머니는 자살의 원인으로 끝없이 비난받았다. 마우어를 만난 건 후회가 없어. 괴로운 방식으로 강렬했지만 너희 할아버지 요제프리는 나를 마우어에게서 구했어. 경아 아빠 홍낙한 씨는 좋은 동료였다가 사랑이 됐고 언제까지 지속되는 사랑인가 확인하려 했는데 암이 방해했잖아. 근데 할머니, 저 조소 그만두려고요. 무슨 말이야. 다른 건 하나도 못 만들고 괴물밖에 못 만들어요. 근데 원래 예술보다 예술 조금 옆이 더 재밌다, 우연아. 나도 그랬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십 년, 십 주년 기념 제사를 하와이에서 지내기로 했다. 기일 저녁 여덟 시에 제사를 지낼 겁니다. 십 주기니까 딱 한 번만 지낼 건데 고리타분하게 제사상을 차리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엄마가 젊었던 시절 이 섬을 걸었으니까 우리도 걸어다니면서 엄마가 좋아했을 것 같은 가장 멋진 기억을 가져오세요. 명애가 대표로 얘기했다. 나는 가끔 엄마 그림이 궁금해. 엄마가 그때 그렸다던 그림들이 정말 다 없어진 거야? 없앤 건가? 경아가 몇 번이고 의문스러워하자 시선은 탄력을 받아야 할 시기에 계속해서 꺾이면 안쪽에 무언가가 소멸할 수도 있다고 설명해 주었지만 경아로선 미진한 느낌이었다. 요제프리는 심시선에게 개인전을 제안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방해받았다.
처음에 거의 모든 작품이 신속하게 팔려 요제프와 시선은 기뻐했다. 작품을 사들인 건 마티아스였고 심시선의 작품을 비웃고 파괴하고 태웠다고 한다. 뒤셀도르프에 두 사람만 남은 느낌이었다. 그때 요제프 리와 가까워졌다고 했다. 사람을 꺾는 모멸감 속에서 사랑이 싹 텄던 것이다. 독한 토양에서 자라는 식물처럼. 내가 마티아스에게 있을 땐 나는 자벽부였고 조수였고 아주 가끔 제자였다. 운이 좋지 않은 날에는 분풀이 대상이었다. 그래도 난 학위가 필요했다. 뭐에 쓸지는 몰랐지만 간절했다. 마지막으로 그 집을 떠날 때 마티아스가 유화 나이프를 던졌는데 오래 써서 날카로워진 물건인데다 각도가 맞아드는 바람에 팔에 꽂히고 말았다. 나는 그 상처를 방패처럼 써서 마티아스를 물러나게 했다. 화수가 얘기했다. 마티아스 그놈 힘 때문도 아니야. 각도 때문도 아니야. 할머니한테 던지기 전에 갈아뒀던 거야. 설마. 우유는 화수의 말이 맞으리란 것을 깨달았다. 전공은 조소였지만 유화 나이프가 팔에 박히는 물건이 아니란 건 알 수 있었다. 시선은 민해방이 그녀의 인생 속으로 걸어 들어오던 순간을 똑똑히 기억한다. 우리는 금세 친구가 되었다. 나를 만나러 파리에 와. 아니, 아예 파리로 옮겨. 사는 곳을 옮기라는 말을 명령처럼 해도 싫지 않은 사람이었다. 나의 조각조각난 모국어가 에방 덕분에 돌아왔다. 시선은 뒤셀도르프를 떠나 프랑크푸르트로 이사를 했고 그곳에서 첫 아이를 임신했다. 마티아스는 마지막으로 나와 요제프를 망치고 싶었던 것뿐이다. 유서에 사랑했기에 나의 배신을 견딜 수 없었다고 썼고 그럼에도 그림과 집과 모든 재산을 내 앞으로 남겼으므로 나는 온 유럽의 증오를 받아내야 했다. 재능 있는 화가를 파멸로 몰아넣은 아시아 마녀가 되었다. 그가 죽이고 싶었던 것은 그 자신이기도 했지만 그보다도 나의 행복, 나의 예술, 나의 사랑이었던 게 분명하다. 요제프와 나는 파리에 가서 민해방의 집에 몸을 숨겼다. 겁에 질린 우리를 겁이라고는 없는 에방이 보호했다. 심시선이 한국에 돌아왔을 때 계층이, 지위가, 직업이 바뀌어 있었고 그것은 민해방의 작품이었다. 유럽에서 얻은 악명을 일종의 신비로움으로 변환해 낸 것은 시선의 능력이 아니었다.
어렴풋한 이미지로밖에 그릴 수 없는 오래된 사진으로만 남은 할머니의 친구가 할머니를 한국 미술계에 안착시켰다. 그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끝까지 따온 학위가 도움이 되었다. 시선은 한국으로 돌아와 그림을 그리는 대신 글을 썼다. 시선은 사랑과 자신의 언어 중에서 언어를 선택한 사람이었다. 요제프리가 혼자 독일로 돌아갔다. 명애는 부모의 이혼을 이겨냈고 명언은 상처를 받아 성을 시선의 성으로 바꿔버렸고 명준은 요제프를 보고 싶어해서 방학 땐 늘 독일에서 보냈다고 했다. 강연을 다니다 보면 자녀가 예술 분야로 진로를 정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물어옵니다. 예술을 했어야 했는데 하지 못한 사람이 남들이 보기엔 그럴듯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면서 천천히 스스로를 해치는 것을 제가 얼마나 자주 봤는지 아십니까? 아, 이 사람 큰일 났다 싶을 땐 늦었고 곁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즐겁게 그리고 쓰고 노래하고 춤추는지 하지 않으면 괴로워하는지 관찰하십시오. 아이들 인생의 경로를 대신 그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유는 지수의 머리카락에서 하와이에서 친구가 된 체이스와 보낸 시간에서 나는 바깥의 냄새에 놀랐다. 밤공기, 난초, 미국 특유의 바닥 광택제 냄새가 희미하게 섞여 있었다. 어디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온 거야 대체. 살짝 부러움을 느꼈다. 우유는 언니 나 한국 돌아갈까? 왜? 힘들어? 이 휴가 끝나고 모두 한국 돌아갈 때 나만 반대 방향으로 가면 쓸쓸할 것 같아. 정원에 낮은 테이블을 두 개 가져와서 붙였다. 침대 시트를 씌우자 대충 제사상처럼 보였다. 상의 왼쪽 구석에는 명준의 블록탑이 놓였다. 명은은 레우아 꽃과 등산화 밑창에 끼어있던 작은 화산석 자갈을 올렸다. 그 곁으로 태호의 도넛과 화수의 팬케이크, 가운데 줄엔 난정의 레이 목걸이와 하와이 배경 소설이 한 권 놓였다. 상의 가운데 줄 가운데에는 새를 좋아하는 해림의 깃털 컬렉션이, 오른쪽에 놓인 보드카 샷잔에는 우연히 탔던 가장 멋진 파도의 거품이, 맨 앞줄에는 상은이 사온 과일들이 왼쪽에 놓이고 경아의 커피가 가장 좋은 가운데에 놓이고 규림이는 할머니 이름을 붙인 산호 다섯 개가 타이티 바닥에 심겼다는 종이 증서를 오른쪽에 놓았다.
상 뒤의 흰 벽에 빌려온 미니 프로젝터로 체이스와 찍은 무지개 사진들을 쏜 것은 지수였다. 명애가 주름치마를 입고 상 앞에 섰다. 각자 의미 있는 것들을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 기쁘고 내년부터 평소대로 제사를 지내지 않는 집으로 돌아가겠지만 한 번 정도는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미술관에 그 그림을 보러 간 것은 출국날이었다. 젊은 시선은 가진 것 없이 비극에서 시작해도 뭔가를 이루고 말 얼굴이었다. 화수, 지수, 우윤, 규림, 혜림. 우리 아이들 심시선 여사 닮았으면 어떻게든 살아남겠지. 약해 보이지만 시선으로부터 뻗어나왔잖아. 지지 않고 꺾이지 않을 거야. 세상을 뜬 지 십 년이 지나서도 세상을 놀라게 하는 사람의 조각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